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일단 오로 갈게요. 어? 배민 배달? 이러면 미션을 또 벌써 여긴데? 저 배민원이요.
나는 다운증후군님이 여자만 생각나.
이거 맞아요? 픽업 완료. 아, 이거 중국 음식, 씨. 아우. 중국 음식은 왠지 부담가. 이씨바. 이씨바. 미션이 있어요, 미션. 만 오천 원짜리, 세 시간에 만 오천 원짜리. 잠깐만요. 일단은. 픽업 완료. 아, 이거를. 잠깐만, 일단은. 늑대님. 이거 어디로 가야 돼? 고, 고. 중국집 맞아요? 아, 예. 아, 아, 어? 아, 이거 샌동데?
네.
예?
어찌 어떻게 먹냐고. 배달도 떨어졌는데.
저 바로 온 건, 아, 좀, 다른 거 픽업하고 왔는데. 어떻게.
아니,
아, 요거는 배달통에 이거 걸려가지고 취소된 건데. 취소, 아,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거, 씨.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일단은, 아이씨. 아우, 이거 뭐야, 이거. 세시오, 플라시오. 아, 오늘 미션 실패했다.
오보잉 오님이 고객이 거부한 거면 배상해건데요.
배상해야지, 뭐. 어쩔 수 없지. 야, 이거 근데 어떻게 들고 다녀? 아, 짜증나, 씨.
나이트버님이 임자들 만난 식사 시간 되세요.
이씨바. 중국집 갔다 올까? 아유, 일단은, 이거, 이거 완료 칠까, 그냥?
서리반님이 오배송인가요 키읔.
아니, 음식이 샜어. 터졌어.
에이.
진올님이 일단 드시라 하고 계좌 환불해준다 해요.
아니, 안 먹는데, 안 받는데. 그리고 음식이 늦었대. 많이 늦었대. 아이, 몰라, 나는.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왜 지들이 종료해버리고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이리가, 아, 일단은 완료치고. 아, 근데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거 미션.
오고잉 오님이 고생내무게. 서리반님이 배달이 늦어서 기분 나빠서 취소했구만. 배달라이더가 피해본다는 생각은 안 하네.
일단은, 전화 오겠지, 뭐. 아, 이거 짜증나. 저 배달통 내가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싣고 다니냐, 나 근데. 일단은 배민에서 알아서 하겠지, 뭐, 씨. <laughs> 물어내라면 물어내고. 근데 내가 이게 문제야. 이걸 어떻게 갖고 다니냐, 이거. 아우, 몰라. 착한 배민. 전화 오든가 어떻게 하든가 알아서 하고. 나는 여기 배달. 아, 나 이거 봉지 하나 얻어야 되는데. 고객이 좀 기분이 나빴던 거야. 지금 늦게 왔다고. 아우, 싫다, 싫어. 야, 이거 미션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에이케이 나인 할 수 있다님이 안돼 시키면서 그런 말 하는 쫌생이들.
근데 고객, 고객은 어쩔 수 없어요. 배달료는 지급해줬고, 나한테 그냥 취소 처리만 했어. 뭐, 나중에 전화 오든가 하겠지, 뭐. <laughs> 그때 협의하면 돼. 아니, 나는 잘못이 없다. 왜 그러냐. 그렇게 하면 되고. 아, 이거, 이걸 어떻게 들고 다닐까? 일단은 봉지 하나를 묶고. 아, 이거는 다 빼고.
오고잉 오님이 내장 포장 실.
살았어. 잠깐만요.
서리반님이 배에 넣고 다녀요.
그게 아니고, 음식이 새니까 내 배달통도 지금 더러워진다고. 아이씨. 거기 가가지고 한, 하나 봉지 어떡, 아, 일단 대략, 일단 대략은 들어갈 것 같다.
서리님이 무슨 음식이에요?
짜장, 짬뽕, 탕수육.
서리반님이 먹어서 배에 넣으라고요.
<laughs> 일단, 아이, 이거 안 되겠다. 일단은 대충 이렇게 넣고, 거기 가서,
서리님 터졌죠?
야, 그 짧은 거리에서 그게, 아, 이건 내가 봤을 때, 몰라. 여기서 일단은 의도, 봉지 웃고 와야지.
종기님이 배달하기에 가장 좋은 분이 뭔가요?
배달하기에 가장 좋은,
수박님이 봉다리 두 개는 달라고 해요.
저, 좀, 좀 전에 배달기 나갔던 사람인데, 네. 이 음식이 터져가지고, 고객 취소했어요.
네. 네.
이거 봉지 좀, 어, 짬뽕이 터졌나봐.
봉지. 아이고야.
일단은 여기다 넣으면, 아이씨, 씨가. 이렇게. 아우, 첫 배달을 오늘 꼬여버렸네. 아우, 싫다, 싫어.
호이공님이 짜장 짬뽕에 탕슉 세시면 최소 삼만 이상인데 디딕.
아니야, 이거 잘하면 배민에서 봐줄 수도 있어. 나 옛, 옛날에 많이 봐줬어, 배민이. 아, 이거 집에 갔다 올까? 나 지금 여기 와가지고, 어, 고객 요청사항 갔어. <laughs> 일단 잠깐 호주머니 들어가 계세요. 닦아야 되겠다. 아이씨. 짬뽕 국물. 아우, 싫다, 싫어. 씨. 지금 미션이, 미션 때문에 지금 콜이 다 죽은 것 같아. 알면서. 다시 원위치. <laughs> 뭐야, 이거. 오늘 왜 이래? 저요. 아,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배민 지원센터입니다.
예, 예.
최형주 라이더님 맞으실까요?
예, 맞아요.
네, 라이더님께서 오늘 아침에 오리온 음식 픽업하셨다가 파손 건으로 저희가 주문 취소되어서 어, 이제 금액 비용 발생 도와드렸고 취소가 가능하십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라이더님 이거 음식 새서 고객이 취소했다고 말씀하셨는데 배달하실 때 뭔가 특이사항 건이라든지 아니면 뭐 포장이 안 돼서 파손이 된 거라든지 그런 특이사항 있으셨을까요, 라이더님?
예. 그게 없, 그게 없어요. 제가 근데 이제 픽업할 때 그걸 확인을 못했거든.
네, 라이더님께서는 네네.
그리고 제, 예, 배달통도 밑에 쿠션까지 되고 깔끔하게 자석 파티션까지 되고서 그, 큰 거리거든요. 그렇게 먼 거리도 아니고. 근데 그 고객님께서 말씀하신 음식이 되게 늦어가지고 화나, 화나 있었어요.
네네.
되게 늦었대요, 음식이.
아, 네, 음식이 새서 취소했다고 그때 채팅으로 먼저 알려주셨는데요.
왜 늦- 늦었는지 모르겠는데. 예, 예.
그 파손 건은 그럼 라이더님 운행 중에 방지턱 앞에서 사용하셨습니까?
그렇죠. 선생님 다 했죠. 저 터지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해당 건은 내부적으로 비용 처리할 거고요.
아, 예, 예.
다만 그 파손 건이라서 저희가 해당 건 배달료는 미지급됩니다.
예, 예. 아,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보세요?
네, 먼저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아, 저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보스하고 통화했어요. 지금, 지금 들리죠? 아까 그, 아까 그거 센 거, 그거 센 거 얘기했는데,
강윤아님이 지금은 들림 키읔. 서리바님이 면제 회수건 넘어거. 수박님이 뭐래요?
아, 일단은 나한테 이렇게 상세하게 물어보는 거야. 혹시 음식이 포장이 잘못됐냐. 그래서 내가, 그건 내가 확인을 못했다.
수박님이 지금 잘 들려요.
어, 확인을 못했다. 그러니까 이제 배민에서 그러면은 주행,
이말렉산더 뾰또로비치님이 안 터진가.
예, 터진 거. 주행 중에 뭐 방지턱 같은 거,
의님이 앞에 임장형 옷 떨어졌어요.
진짜? 내, 내 옷, 방지턱 같은 데 넘을 때 세게 넘었냐? 이런 거 물어보더라고요. 그, 아니다. 나는 주행을 천천히 했다.
거리도 가깝고 나는 운전, 운전을 천천히 한다. 그러니까, 아, 뭐라고 했냐. 결론. 결론이 중요한 거야, 뭐든지. 일단은 이거는 자기들이 처리해 준대요. 배민에서. 배민에서 처리를 해주지만 배달비는 지급 안 한다. 그렇게 마무리 됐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laughs>
서리바님이 제 말이 맞죠.
그러니까 이건 뭐 배민은 좀 착한 기업이야. 이런, 이런 면에서.
김알렉산더 표토로비치님이야.
이런,
서리바님이 회수건 넘어거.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오케이.
수박님이 오케이. 김알렉산더 표토로비치님이 잘됐네요.
그러니까요.
김알렉산더 표토로비치님이 기분 좋아졌어.
<laughs> 알면서 일단은 콜을 하나 잡았어요.
서리바님이 배달비가 저렴해졌으니까 배민도 라이더 눈치 보는 거죠.
아니, 그리고 옛날에도 많이 배민이 이런 거 파손건 있죠. 솔직하게 얘기해주고, 어, 얘기해주면 자기들이 부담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서리바님이 음식 배상하려면 얼마나 달려야 하는데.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게, 예? 물론 이제 라이더, 라이더 비책일 수도 있, 있지만 포장 잘못도 되게 많거든. 근데 이거를 명확히 밝힐 수 있는 사유가 그 저기가 없어. 그러니까 일단은 배민은 기사를, 기사 위주로 생각하는 건 맞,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배달 임장이었습니다.